아이 씨발 새끼들.
헤드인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디 보내고 있어요. 아 그리고 제가 외국인이라서 뭐,
응?
뭐 모든 거 이해 못 하는데 좀, 좀 이해할 거예요.
아, 외국인 친구라고요? 오케이요.
어. 네네네. 대포.
고고고.
어, 신기하다.
아 근데
음.
근데 왜 대포 마포 불려? <laughs>
근데 얘들 빠르다. 우리 느, 느린데?
대포 마포? 마, 마포라 불러요, 여기를?
마포? 어, 나 몇 명 그렇게 불러요.
모포, 모포.
모 모포? 아 모포.
응, 응, 응.
왜 모포 불러?
어,
와, 이거 개싸움 됐다. 뭐야? 아, 씨. 야!
우리 너무 늦게 내렸어.
모포? 아 모포.
모포.
<laughs>
그 그때 그 그 뭐에 모포에 뭐 뭐 뭐 말?
어, 한국, 한국의 디귿에 A를 하면 되, 되잖아요.
아하. 디귿세? 디귿?
그러니까, 어, 봐봐요. 디스코드 봐봐요. 디스코드 봐봐요. 메, 메시지 보내줄게.
어 디스코드 디스코드 보고 있어.
음, 음.
어 디스코드 보고 있어.
그러니까, 대랑, 이게 대, 이게 대고, 이게 뭔데, 그, 글씨가 비슷하잖아요.
아하.
그죠?
아하.
그래서, 예, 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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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 농담을 <laughs> 이해된다, 이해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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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머포라 부르는 거예요.
고마워. 그러니까 그냥 농, 농, 그냥 뭐 농담으로 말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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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이거를 소위 급식체라고 해요. 급식체.
어, 네네. 급 급식체.
그, 와우.
하나 더, 하나 더. 개피. 어, 됐다, 됐다.
와우.
샷.
됐다, 됐다. 어, 다른 다른 사람도 왔다.
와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어, 돌아와, 돌아와.
아, 시부렁 새끼. 쉴드 깼어. 샷, 끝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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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- 마지막이야.
와우.
예, 이거나 먹어.
좋았다.
이거나 먹어.
<laughs> 아, 말도 너무 재밌어.
<laughs> 아, 맞는 말인데, 왜 이렇게.
<laughs> 어, 바로 앞에 앞팀.
난,
우리 바로, 바로 앞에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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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. 나, 나 도와줘. Help me.
아이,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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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총 없어, 총 없어.
코님, D, 코님, D, 코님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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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나도, 나도,
슈트. 어, 뭐야? 총알 갈고 있어.
아, 태보로 죽었어!
아, 두 명, 두 명이랑 싸웠어. 일단 빼. 일단 빼.
왔다, 왔다, 왔다. <laughs> Shit.
아씨.
일단 빼. 숨어.
아, 나 태보할까, 그냥.
어, 어, 오라가고 숨어. 오라가고. 어, 어. 숨어, 숨어. 그, 여기 숨어. <laughs> 아, 아, 보인다.
<laughs>
보인 것 같다.
Oh, shit. Oh, shit.
오호, 오.
어, 아, 왼쪽, 왼쪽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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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.
왔다!
<laughs>
어, 어.
아니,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아직 안 잡았어.
안 잡았어?
내 거. 내 거.
아! 씨발. 아!
정 있어.
아! 아, 못 봤어, 그거를. 못 잡았어, 내가.
<laughs>
아, 잡은 줄 알고 뛰었는데, 아, 쏘리, 쏘리.
야, 빨리 내려봐.
갔지 않았을까? 어.
뭐야?
있어, 있어.
와, 씨. 아이, 씨.
나 간다. 바로 간다.
떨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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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 아유, 진짜. 피 없어. 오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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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피 없어, 피 없어. 돌 뒤에.
나 피 없어.
돌 뒤에, 돌 뒤에.
야, 씨. 야, 개.
다 떨어졌다, 다 떨어졌네.
잠깐만, 잠깐만.
오, 씨.
어, 저 씨부름 새끼. 아, 나 까빠도 없는데.
나는 피도 없었어.
어, 다른 팀도.
다른 애, 다, 다른 애도 왔네, 다른 애들.
됐다.
아, 이게 뭐 쳐.
Wow. Nice.
아, 이게, 이게 우리 해적이야? 우리 해적.
어, 씨. 쟤 밑에 딸피야, 완전.
Hind, 비.
개야?
예.
야, 이 씨발.
Wow, nice. Man.
야, 몇 팀이야?
Wow, 오, wow. Wow.
야, 이 씨발 새끼들.
한 팀 더 있다, 한 팀, <laughs> 한 팀 더 있어!
아, 씨발 새끼들.
아, 진짜 개 많아. 와.
One, one.
내 총이야. 어, 아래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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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있다. 아이씨.
나도 총 없어.
나 모잠비크야. 씨.
붙어, 그러면. 조져. 아이.
아, 씨.
<laughs> 태보해!
우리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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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태보해! 아! <laughs> 태보해!
이길 수 있어!
한 방만!
아, 한 번 더!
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.
한 번 더! 아!
오, 이게
야!
나 살릴게, 나, 나 살릴게. 에, 에.
태보 이긴 했어. <laughs> 멍청이들.
아, 나 이거 스트리파이 못 쓰겠어.
진짜 개웃겨. 이게 어떻게 잘 됐어, <laughs> 진짜.
Nice.
마지막, 마지막.
Last one.
여기다?
여기 들어왔다, 여기 안에.
내 거야!
내 거다!
아, 예! Nice one!
아!
아, 나이스.
어, 슈트.
어,
하나 기절.
리시브 중. 뭐야?
아, 이거 개만, 삼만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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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.
조심, 조심. 어, 아이씨. 빼야, 빼.
아, 씨부랄.
우와.
빼, 빼야.
<laughs>
나 총알 한 발밖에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 일단 빼. 일단 빼.
죽어, 그냥.
나중에 살, 살려줘.
좀 살려볼까요?
어, 뒤에도 있어.
우와! 나 들켰을까? 나 들켰을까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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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뭐 보인 것 같다. 아닐까?
어, 왔다.
<laughs> 오, 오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어이씨.
가만히 있어.
아, 아, 이 새끼.
아, 뭐, 아, 보이지 않아?
와!
보이지 않아? <laughs>
봤, 봤지 않아, 날?
아니, 너, 너 쳐다봤지?
그러니까 날, 날 쳐다봤는데?
십 초 남았을 때 가야지.
오케이, 오케이.
시간이 별로 없네.
봐봐.
으이.
어어어.
봐봐. 어, 빨리 먹고 꺼져! 먹고 꺼져, 빨리. 빨리 먹고 꺼져!
십오 초, 십오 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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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!
가야 해, 가야 해. 개판, 개판 있어.
지금이야! 씨, 몰라! Hi.
태보!
<laughs> 같이 뛰어!
안녕, 안녕.
같이 뛰어!
<laughs>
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, 같이 뛰어, 같이. 아이, 안 맞아. 아.
아,
몇 시지? 헐, 다섯 시네? 저, 저 요거 막판.
오케이, 그럼 우리 다 막판 합시다.
어, 막판. 막판.
여기 보급.
어, 왼쪽, 왼쪽, 왼쪽. 그, 뭐냐.
핑, 핑.
어.
제 longbow인데? <laughs>
하나 기절.
오, shit.
아, 이- 아, 이게. 여기, 여기 하나 있어.
와, 이걸, 와. 윙맨 존나 잘 맞춘다. 윙맨 존나 잘 맞춰.
우와, 얘 핵, 핵, 핵. 핵이야, 핵.
이게 핵, 이게 핵이야. 어, 어, 맞아.
다 핵이야?
이게 핵. 어, 어.
응.
와, 이게 핵이야?
핵.
미쳤네.
이게 바로.